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딸기 쉐이크 <clears throat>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말하고 할 거예요. 이 딸기 쉐이크거든요. 이거 줄리유님이 하셨거든요. 근데 그거 봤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. 전 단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준비물 우유 이거 하나면 돼요. <clears throat> 먼저 이 끝에 부분을 잘라주세요. 저요 컵이요. 이거하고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뭐가 됐을지 모르겠네요. 와, 갖고 싶었던 거 됐어요. 이게요, 왠지 갖고 싶었어요. 왠지. 네, 이렇게 해놨고요. 먼저 가루를 여기 윗부분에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쳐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잘라주세요. 이렇게 세모나게 잘라주신 후 <clears throat> 저는 이거 푸핑쿠킹에 다 둬요. 모아두기 때문에요. 진짜 좋은 향기 나요. 너무. 향기가 딸기 우유 향? 그런 식으로 나거든요. 네, 우유를 넣어볼게요. 이 정도만 넣었어. 그다음에 뚜껑을 닫고 뚜껑 위치 얘가 보이도록 이 정도. 여기를 누르고요. 네, 이렇게 다 흔들었다. 엄마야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다 흔들었더니만요. 딸기 좀 핑크색, 연핑크색 이 정도가 나거든요. 엄마야, 죄송합니다. 제 거치 방법을 공개해드릴. 엄마야, 왜 안 눌렀다. 이렇게 됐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. 뺄 때 여기 끝부분에 전 가위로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. 가위로 하면 좀 잘 되니까요.
네, 이렇게 돼 있거든. 이걸 조금 높일게요. 네, 이렇게 했거든요. 한번 여기 이렇게 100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, 아, 이거 넘어가지고 맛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넘어서. 와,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해드셔보세요. 딸기 우유 맛? 이 정도까지 따르셔야 돼요. 줄리님은 딱 여기에서 따르셨잖아요. 이 정도까지. 안 그러면요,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는데요. 전 이 정도까지 따라가지고 저는 별로 안 달아요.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아, 손을 왜 이렇게 꼬매보이지? 감사드립니다.